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싹싹싹 싹싹싹
아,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싹싹싹
아,
언니가 내 선택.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싹싹싹.
내려놓으시고.
감자에 잠깐만 이거 한번 찍어보게.
빨리 하자. 안 냈어.
감자. 야, 이 감자 여기 있는데.
감자.
감자 여기 있는데.
아니야.
아, 감자 여기 있잖아. 감자에 싹이 나서 이렇게 하자 이제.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싹싹싹 이렇게. 어? 얘 감자 여기 있잖아. 아, 감자 여기 있잖아.
아, 아 감자 일로 와. 야, 구, 우리야 봐봐.
어.
감자 여기 있지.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거정이. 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이거 아니야?
아니야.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싹싹싹 싹싹싹
내려놓으시고요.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싹싹싹 싹싹싹.
누나가 좋아, 엄마가 좋아.
어, 누나.
아, 누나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그럼 아빠랑 자 가서.
아, 싫어.
아빠랑 자.
네. 누나는 누나고 아빠는 내 가족이야.
누나는 가족이 아니야 그러면?
어, 사촌 가족이야.
아빠랑 가서 자.
싫어.
그럼 엄마는 왜 엄마보다 누나가 더 좋아?
엄마는 나한테 소리 지르고 하니까.
엄마는 소리 지르고 하네? 엄마는
싫어 그래서? 엄마 원래 소리 지르는 건 아니잖아. 원래 소리 질러 엄마가? 옛날부터?
네가 한줄 때도 화를 내가지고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데.